조선시대 선비들은 무슨 과목을 공부했을까요? 국영, 수? 아니에요. 조선 선비들에게 가장 중요한 공부는 바로 사서오경. 유교를 국시로 했던 조선에서 선비들이 반드시 마스터해야 했던 과목은 바로 사서오경, 경학이었어요. 공자, 맹자, 주자의 가르침을 뼈에 새겨넣듯 공부해야 했지요. 그건 마치 승려가 불경을 공부하는 거나 목사가 성경을 공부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유생은 공자를 믿는 사람이니까요. 사서오경과 더불어 다른 경전류로 주례, 의례, 신경, 근사록, 성리대전, 소학 등이 있어요. 사서오경의 텍스트로는 대개 명나라 호광 등이 편찬한 사서대전, 오경대전이 채택되었죠. 이 책들은 명청대의 강학 및 과거시험용으로 쓰였던 책이라 조선에서도 그대로 수입해서 썼어요. 사서대전, 오경대전은 명나라 영락 연간의 성조의 명에 따라 주로 정자, 주의 주석을 채택하여 편찬한 책이에요. 사서대전은 대학장구대전, 대학홍문, 논어집주대전, 맹자집주대전, 중용장구대전, 중용홍문으로 총 마흔 권이고, 오경대전은 주역대전, 시경대전, 서전대전, 예기대전, 춘추대전으로 총 백오십사 권이랍니다. 소학은 원래 여섯 권이었죠. 조선 선비가 유교 경학 공부는 사서오경을 달달 외우다시피 하는 것 외에 위와 같은 내용의 책들을 통달할 정도로 익혀야 했지요. 유교 경전 공부 다음으로 조선 선비들을 괴롭혔던 과거 시험 과목은 바로 문학. 선비들은 한시를 형식에 맞춰줄 줄 지을 수 있어야 했어요. 그래서 한시를 기본적으로 몇 천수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했지요. 문학 분야 필독서로는 당송팔대가의 문장을 모은 당송팔가문, 이백의 시집, 두보의 시집, 당시집, 문선, 초사, 고문진보, 문장개범 등이 있어요. 당송팔대가는 당송 때 대표적인 여덟 명의 문장가로 당나라 한유, 유종원, 송나라 구양수, 소순, 소식, 소철, 진공, 왕안석을 말해요. 당송팔가문은 이 여덟 명의 글을 모아 엮은 책으로 청나라의 심덕잠이 편찬했고 모두 삼십 권이에요. 명나라 목온이라는 사람이 편찬한 당송팔대 가문초는 모두 백육십사 권에 이르죠. 이백은 시선집은 모두 스물다섯 권이 있고 총 천여 수의 시가 있었어요. 시성이라고 일컬어지는 당나라 시인 두보의 시집으로 두공부집이 있는데 모두 스물 권이고 총 천사백여 수가 실려있죠.
당시집인 당음도 필독문학서인데 원나라 양사광이 펴냈고 모두 열네 권이에요. 조선시대 문과에 응시하는 선비라면 이백, 두보의 시는 눈 감고도 줄줄 외워야 했고 중국의 유명 시는 들으면 제목과 지은이쯤은 바로 알 정도가 돼야 하고 그 정도 수준의 시를 형식에 맞춰 쭉쭉 쓸 수 있어야 했어요. 다음 과목으로는 역사. 조선 선비들의 중국의 역사 필독서는 사기, 한서, 전국책, 십팔사략, 통감전료, 통감각목, 송문감 등이 있어요. 이 중에 십팔사략은 남송 원초의 증선지가 편찬한 역사서로 태고부터 송나라 말기까지의 역사를 다뤘고 모두 일곱 권이에요. 통감절요는 송나라 강지가 편찬한 역사서로 줄여서 통감이라고도 하죠. 조선에서는 어린이들을 위한 학습서로 모두 쉰 권이에요. 통감각목은 주희와 그의 제자 조사연이 지은 역사책인데 모두 쉰아홉 권이에요. 제자백가 서적인 순자, 한비자, 양자법원, 노자, 장자, 열자 같은 것은 원칙적으로 이단시되었기 때문에 과문에는 쓸 수 없었지만 워낙 문장이 훌륭해서 문사들의 필독서로 꼽혔어요. 문과 시험의 대략적인 과목은 유교 경전, 한문학 그리고 중국 역사였죠. 그러니까 문과 시험에 응시하는 선비는 유교 경전에 정통해야 했고 한시는 제목만 떨어지면 그 자리에서 줄줄 써낼 수 있어야 했고 중국 역사에 대해서는 한눈에 꿰고 있어야 했어요. 문과에 합격한 선비는 중국의 문학, 경학, 역사에 대한 지식을 총망라한 걸어다니는 데이터베이스였던 거죠. 아, 정말 힘들었겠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